여러분에게 돈이란 무엇인가요? 돈은 여러분에게 어떠한 의미로 다가옵니까? 돈에 관한 확언문이 있어서 함께 해봅니다. 나는 영적인 존재로서 돈과의 관계에서 서로 믿고 서로를 충족시켜주고 서로를 창조적으로 만들어주며 함께 부유해지되 어떠한 한계도 모르는 관계를 맺고자 합니다. 저는 제 삶에서 이런 관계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으며 부와 풍요를 제 삶 속에 끌어안고 싶습니다. 돈과 함께 최고의 선의 경지를 이루고 싶습니다. 이 완벽한 관계를 제 삶으로 기꺼이 맞아들이겠습니다. 이미 이 모든 관계가 이루어져서 감사합니다. 앞서 여러분에게 제시했던 질문, 여러분에게 돈이란 무엇인가요? 그리고 확언문을 드리면서 돈에 대한 저의 생각을 정리해 봅니다. 돈은 나의 좋은 친구요, 연인입니다. 내가 지구별 가고 싶은 어디라도 데려다주고 함께 동행해주는 연인이요, 친구입니다. 돈은 나로 멋지게 보이게 만들어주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며 포근하고 안락한 집을 제공해주는 엄마와 아빠와 같은 존재입니다. 돈은 또한 나의 창조적인 아이디어들을 멋지게 이 세상에 실현시켜주는 멋진 사업 파트너요, 나의 비즈니스 멘토입니다. 돈은 나를 바다가 보이는 멋진 호텔 침대에도 눕히고 그리스 지중해 연안을 노니는 요트 안으로 데려다주는 낭만을 아는 친구이기도 합니다.
돈은 힘이 있어 어떠한 사람 앞에서도 나로 비굴하게 굴지 않게 해주며, 때로는 자상하여 사회적 약자들에게는 한없는 자상함을 베풀기도 합니다. 돈은 내게 사업 파트너요, 인생의 창조적 멘토요, 사랑스러운 친구요, 연인이며, 포근한 엄마요, 아빠입니다. 나는 오늘 이러한 돈과 영원한 친구 관계를 맺습니다. 우리 사이에는 어떠한 한계도 존재하지 않으며, 우리가 원하는 일이라면 무엇이라도 창조하고 개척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선의 창조의 역사를 함께 이루어 가겠습니다. 이미 우리는 아주 좋은 친구이고 서로를 사랑하고 신뢰하는 좋은 연인입니다. 네, 다시 한번 돈에 관한 확언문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나는 영적인 존재로서 돈과의 관계에서 서로 믿고 서로를 충족시켜주고 서로를 창조적으로 만들어주며 함께 부유해지되 어떠한 한계도 모르는 관계를 맺고자 합니다. 저는 제 삶에서 이런 관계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으며 부와 풍요를 제 삶 속에 끌어안고 싶습니다. 돈과 함께 최고의 선의 경지를 이루고 싶습니다. 이 완벽한 관계를 제 삶으로 기꺼이 맞아 드리겠습니다. 이미 이 모든 관계가 이루어져서 감사합니다.